우리 함께 욥기 20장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 함께 읽겠습니다.
제20장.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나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는구나. 네가 알지 못하느냐? 예로부터 사람이 이 세상에 생긴 때로부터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니라. 그 존귀함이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칠지라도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 그를 본 자가 이르기를 그가 어디 있느냐 하리라. 그는 꿈같이 지나가니 다시 찾을 수 없을 것이요 밤에 보이는 환상처럼 사라지리라. 그를 본 눈이 다시 그를 보지 못할 것이요 그의 처소도 다시 그를 보지 못할 것이며 그의 아들들은 가난한 자에게 은혜를 구하겠고 그도 얻은 재물을 자기 손으로 도로 줄 것이며 그의 기골이 청년같이 강장하나 그 기세가 그와 함께 흙에 누우리라. 그는 비록 악을 달게 여겨 혀 밑에 감추며 아껴서 버리지 아니하고 입천장에 물고 있을지라도 그의 음식이 창자 속에서 변하며 뱃속에서 독사의 쓸개가 되느니라. 그가 재물을 삼켰을지라도 토할 것은 하나님이 그의 배에서 도로 나오게 하심이니 그는 독사의 독을 빨며 뱀의 혀에 죽을 것이라. 그는 강 곧 꿀과 엉긴 젖이 흐르는 강을 보지 못할 것이요 수고하여 얻은 것을 삼키지 못하고 돌려주며 매매하여 얻은 재물로 즐거움을 삼지 못하리니 이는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음이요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음이니라. 그는 마음의 평안을 알지 못하니 그가 기뻐하는 것을 하나도 보존하지 못하겠고 남기는 것이 없이 모두 먹으니 그런즉 그 행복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 풍족할 때에도 괴로움이 이르리니 모든 재난을 주는 자의 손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가 배를 불리려 할 때에 하나님이 맹렬한 진노를 내리시리니 음식을 먹을 때에 그의 위에 비같이 쏟으시리라. 그가 철병기를 피할 때는 놋화살을 쏘아 꿰뚫을 것이요 몸에서 그의 화살을 빼낸즉 번쩍번쩍하는 촉이 그의 쓸개에서 나오고 큰 두려움이 그에게 닥치느니라. 큰 어둠이 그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고 사람이 피우지 않은 불이 그를 멸하며 그 장막에 남은 것을 해치리라.
하늘이 그의 죄악을 드러낼 것이요 땅이 그를 대항하여 일어날 것인즉 그의 가산이 떠나가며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끌려가리라. 이는 악인이 하나님께 받을 분깃이요 하나님이 그에게 정하신 기업이니라.
아멘. 저 주일에 우리 전교우 앞에 잠깐 또 인사를 드리겠지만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마음 써주시고 해서 어제 화요일 날로 이제 월요일 날 밤으로 격리가 끝나고 어제부터 제가 출근해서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혹시 여러분을 위해서 내일 새벽까지는 제가 그래도 마스크를 쓰고 설교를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평상시에는 새벽에 나올 때 가끔 피곤하고 그랬는데 또 한 주간 동안 격리에 있다 보니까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또 빨리 나오고 싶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욥기에 대한 우리의 전통적인 생각은 욥이라는 사람의 고난과 그 고난을 통과하는 그 욥의 믿음, 주로 우리에게 초점이 맞춰진 것은 욥의 고난과 욥의 믿음, 이곳에 초점이 좀 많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우리가 욥기를 1장부터 차근차근 한 장씩 읽어나가면서 개인적으로 깨닫고 느끼는 것은 욥기는 욥의 고난과 또 그의 믿음, 또 하나님의 축복, 뭐 이런 그런 주제들도 중요하지만 우리 인간관계를 참 잘 녹여내고 있는 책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도 읽으면서 느끼는 것이지만 욥의 마음이 되어서 이 친구들의 말을 하나씩 하나씩 들으면서 욥이 참 힘들겠다라는 생각하게 되고, 그런 맥락에서 욥에게 있었던 친구들이 과연 욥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게 되었는가. 그래서 단순하게 한 사람의 신앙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욥의 인간관계를 보고 또 욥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것이 욥기라는 것을 욥기서를 읽으면서 계속해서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욥의 이야기를 듣고 난 이후에 소발이 보였던 두 번째 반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2절을 보면 이 말을 했을 때 당시에 이 소발의 마음 상태가 어땠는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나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여기 보면 초조한 마음, 또 조급한 마음의 중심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소발의 마음 상태가 얼마나 진정되지 않고 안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오늘 본문 20장의 말씀들을 욥에게 해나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사실 사람의 언어는 듣는 사람을 살리는 생명력을 가지고 있지만 또 반대로 경우에 따라서는 그 말을 듣는 이의 마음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그 사람의 영적인 생명을 고갈시키는 그런 파괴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대 야고보는 3장 6절에서, 야고보서 3장 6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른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을, 인생을, 삶의 수레바퀴를 불살라서 나아가게 할 수도 있고 그 자리에 다 멈출 수 있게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8절에서 말하기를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니라. 이 사람이 말을 길들이기가 결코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딱 잘못하면 나도 모르게 악을 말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죽이는 독이 내 입에서 나아가게 되어서 그 말을 듣는 사람을 죽이는, 그게 단순히 그 사람만의 감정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영적인 생명까지 고갈시킬 수 있는 그런 파괴적인 힘을 갖고 있음을 야고보는 일찍이 야고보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할 때 참 조심해야 합니다. 오죽하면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라고까지 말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지금 말을 하려고 하는 소발의 마음 상태가 어떻다고 말합니까? 초조한 마음, 조급한 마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상태에서 나오는 말이 과연 어떤 말일까요? 상대방을 위로하고 상대방에 힘을 주고 상대방의 영적인 생명력을 살려주는 말이겠습니까? 아니면 상대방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말이겠습니까? 당연히 감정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고 상대방의 마음에 상처를 줄 수밖에 없는 심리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신의 심리 상태를 인지하지 않고 그런 심리 상태에서 어떤 말이 나올지를 자기가 잘 알았다면 사실 소발이 말을 조심했을 텐데, 이런 마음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소발이 하는 말을 보십시오.
실제로 4절부터 29절까지 말씀 보게 되면 욥을 악인으로 규정합니다. 특별히 4절에서 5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니라. 이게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욥 앞에 대놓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욥아, 악인이 이긴다는 거 자랑 그거 잠깐이다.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다. 너 돈 많았지? 너 자식 많았지? 너 재산 많았지? 너 칭찬 많이 받았었지? 그거 잠깐이야. 사실 알고 보면 너 악인이었고 너 경건하지 못한 사람이었어. 우리가 흔히 이런 말을 일컬어 독설이라고 그러죠. 소발이 지금 욥에게 이런 독설을 5절부터 시작해서 29절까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 몇 가지만 살펴보면 특별히 6절부터 7절까지 말씀 보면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존귀함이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칠지라도 7절 자기 똥처럼 영원히 멸망할 것이다. 8절 그는 꿈같이 사라질 것이다. 10절 보면 아들들이 가난한 자에게 은혜를 구하겠고, 다른 말하면 네 자녀들이 거지가 될 것이다. 16절 독사의 독을 빨며 뱀의 혀에 죽을 것이다. 26절 큰 어둠이 예비되어 있고 27절 죄악이 드러나며 28절 가산이 떠나가며 죽을 것이고 29절 이것은 악인이 하나님께 받을 분깃이고 하나님이 그에게 정하신 뜻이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지금 욥이 겪고 있는 이 모든 고난, 너 악인이고 네가 경건하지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너의 삶에 겪을 수밖에 없는 일들이야 라고 친구에게 독설을 쏟아붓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소발은 욥의 친한 친구였습니다. 그것도 욥의 고난을 듣고 먼 거리에서 한 걸음에 달려와 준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독설을 쏟아내게 되었다고요? 그의 마음이 초조하고 조급한데 한 템포를 늦춰서 이야기했어야 되는데 그 마음에서 곧바로 이야기를 하면서 그의 감정이 있는 것들을 그대로 토로하다 보니 독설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왜 이렇게 자신의 마음이 초조하고 조급했는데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우린 그 이유를 3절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데 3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는구나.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내가 지금 마음이 초조하고 마음의 중심이 조급해서 사실은 말하고 싶진 않았지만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내가 지금 너한테 듣지 않았느냐. 그래서 내가 슬기로운 마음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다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말을 악인이라고 말하고 또 욥을 경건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말했던 이 29절까지의 말씀을 정당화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3절 말씀 도대체 무슨 말씀이냐? 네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이 책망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 원문을 보게 되면 네가 나를 모욕했구나. 그러니까 지금 욥이 했던 말에 대해서 소발은 어떻게 들었냐면 네가 지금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어, 이렇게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솔직한 이야기로 19장에서 욥이 했던 그 말이 도대체 왜 소발에게는 모욕감을 주는 말로 들렸을까요? 어쩌면 욥의 상황에서 너무너무 힘들어서 다른 사람한테 할 말 없어서 친구에게 토로한 말일 수 있는데 왜 그것을 그가 모욕감으로 들었겠습니까? 3절 뒷부분에 나오는 말 때문인데요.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는구나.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나의 슬기로운 마음. 원문을 보면 미비나티라고 되어 있는데 나의 이해, 총명, 통찰력이 대답하게 한다, 증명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너 나 똑똑한 거 알지? 나 다른 사람은 볼 수 없는 총명함이 있는 거 알지? 다른 사람은 잘 보지 못하는 통찰력 나한테 있다는 거 알잖아. 그런데 함부로 네가 나한테 그런 말을 해? 내가 너보다 똑똑한데. 내 말과 내 생각과 내 지혜는 적어도 욥 너보다는 훨씬 지금까지 나았고 지금 이 순간도 내가 훨씬 나아 라는 마음의 태도를 갖고 있었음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 이를 통해 소발이 왜 이렇게 욥에게 감정적으로 격하게 반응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욥보다 더 똑똑하고 통찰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평상시에 생각해 왔다는 겁니다. 비록 내가 지금 너보다 돈은 적을 수 있고 자녀의 숫자는 적을 수 있고 가지고 있는 이 재물은 적을 수 있고 남들에게 받는 평판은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진 않지만 알고 보면 내가 너보다 똑똑하잖아. 그런데 어디다 대고 네가 함부로 나한테 그런 말을 하고 나한테 모욕감을 주는 거야 라고 지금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혹은 욥기 전체를 통해서 소발이 욥보다 얼마나 더 똑똑했는지 얼마나 더 뛰어난 사람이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욥의 말을 모욕감이라는 말로 알아듣고 또 나는 총명한 사람이야, 나는 통찰력 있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것을 보아서 그것이 평상시에 소발이 욥과 비교해서 자신을 비교 우위에 두었던 생각이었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사실 우리가 소발이 얼마나 똑똑한지는 알 수 없었겠지만 적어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소발의 태도입니다. 사실 여러분, 사람마다 어떻게 지식의 수준이 다 똑같을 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조금 더 똑똑하고 지혜로울 수 있고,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그 사람에 비하면 지혜가 부족할 수 있고 똑똑함과 통찰력이 떨어지는 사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조금 더 지혜롭다고 말하는 사람이, 혹은 지혜롭다는 말을 많이 들었던 사람이 자신보다 지혜롭지 못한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너 나보다 무식하잖아, 내가 더 똑똑한데 어떻게 나한테 함부로 그런 말 할 수 있어, 너 그건 나를 모욕하는 거야 라고 쉽게 말할 수 있다면 그것은 어쩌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교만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한 사람이 갖고 있는 이 지혜와 지식의 양 혹은 이런 것들은 그 한 사람의 능력이기도 하지만 알고 보면 그 사람이 그렇게 지혜로울 수 있고 똑똑할 수 있는 것은 그런 환경이 그에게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 그의 부모님은 그의 의지와 상관없이 아이를 양육하는데 훨씬 더 열정을 갖고 있는 부모님일 수 있었겠고, 또 그 아이를 키우는 과정 중에 그 아이에게 공부를 더 잘 시킬 수 있는 환경이 있었기 때문에 더 똑똑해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은 자신이 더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 내가 똑똑해서 그래, 내가 더 열심히 공부해서 그래, 내가 공부에 더 많은 시간을 들여서 그래 라고 생각하며 상대적으로 나보다 덜 똑똑한 사람을 판단하고 평가하고 무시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혜택을 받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런 혜택을 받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내가 가진 지혜와 똑똑함을 나눠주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 그것이 사실 우리의 삶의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맥락에서 남들보다 더 지혜롭다는 것은 은혜고 특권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특별한 목적이 있어 그 사람에게 더 지혜롭게 하신 것이고 더 똑똑하게 만들어 주신 것이죠. 근데 그 사실을 알지 못하게 되면 상대방을 평가하는 겁니다. 너 노는 시간에 나는 공부했잖아. 근데 어디 나한테 함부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라고 말하면서 상대방의 말 자체를 무시하는 겁니다.
모욕을 줬다고 평가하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내가 남들보다 더 나은 지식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렇다면 우린 그 지혜를 가지고 그런 상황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한 지혜와 지식을 갖지 못한 사람에게 나누어주며 살아가야 합니다. 다른 말로 바꾸면 내가 만약 다른 가정에서 태어났다면 오늘날 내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만큼 공부하며 준비하며 여기까지 커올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았겠죠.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와 그 사람의 상황이 반대로 역전되어 있었겠죠. 그 사람이 훨씬 더 똑똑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으로 칭찬을 받고 너는 참 어리석구나, 너는 참 현명하지 못하구나라는 말을 아마 많이 들으며 자랐을지도 모릅니다. 개인의 능력이라고 보기 이전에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는 환경이 먼저 조성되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으면 사람을 판단하고 평가하고 오늘 소발처럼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맥락에서 우리는 먼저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적극적으로 나누고 상대방을 이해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또 나의 가진 것으로 상대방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평균케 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질이 더 많은 이유는 내게 주신 그 물질을 가지고 더 연약한 자에게 평균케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이고, 내가 조금 더 이해력 있고 통찰력 있고 현명하다는 말을 듣는 이유는 상대적으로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 평균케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있기 때문이며, 다른 사람에게 유달리 없는 건강이 나에게 있다는 것은 그 건강을 가지고 건강하지 못한 사람을 위해서 쓰게 하기 위한, 건강하지 못한 사람과 평균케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안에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건강이든 재정 능력이든 지혜든 지식이든 가정 환경이든 모든 것이 똑같습니다. 저 집에는 왜 저럴까가 아니라 그 아이가 그렇게 자랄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자랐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렇지 못한 환경에서 자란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보살펴주고 사랑으로 감싸주어야 하는 것이죠. 예전에 저희 아이 중에 하나가 그러더라고요. 아빠, 저희 학교에 이런 이런 애가 있어요. 그 애 옆에 가기 싫어요. 친구들도 다 피해요. 그럼 저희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야, 네가 만약에 그 가정에서 태어났으면 너는 어땠을 것 같니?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 너는 그런데 그런 가정에서 태어나지 않았잖아. 그러면 그게 그 아이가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그런 환경에서 태어나서 그럴 수밖에 없으니 네가 도와주고 너는 다가서고 너는 그의 편이 되어주고 하는 게 옳지 않겠니? 라고 아이들에게 종종 대화를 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아이에게뿐만 아니라 목회자인 저에게도 또 평신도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에게도 같은 인생의 원리, 믿음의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만 생각하고 상대방을 바라보게 되면 상대방의 행동이 제대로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런 관점으로 상대방을 보기 시작하면 모든 게 이해가 되기 시작하고 나에게 남이 없는 특별한 은혜와 은사를 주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럴 때 우리는 소발처럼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며 자신에게 있는 것, 내가 더 누리고 있는 것들이 단순히 나의 능력뿐만이 아니라 평균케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선한 뜻이 그 안에 담겨 있음을 깨닫고 오히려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보다 이성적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나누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한 분 한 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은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소발이 가까운 친구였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보다 더 지혜로워 라는 생각이 늘 있었기 때문에 욥의 말을 모욕감으로 듣게 되고 그것이 결국 그의 입에서 독설로 나오게 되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또한 한 세상을 살아가며 나보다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을 보게 되어질 때 그것으로 상대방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요 평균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 원리를 깨닫고 이 원리에 따라 함께 나누고 베풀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이런 은혜를 함께 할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하겠습니다.